E는 얼마냐면 1기압이 아니고 380mm Hg이므로 단위는 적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넘어왔으니까 V가 있겠네요. 부피입니다. 자, 부피 같은 경우는 야는 6000ml 이렇게 6리터가 돼요. 6리터 들어가고, 그 다음 W가 지금 얼마냐 하면 5g이라서 이게 5가 들어가고요. 곱하기 0.082가 되며 온도는 절대 온도가 되므로 이 절대 온도에 27도 이렇게 273에서 27을 더하면 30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계산기로 두들기시면 답이 되겠죠. 계산기 실수 없이 두드리시길 바라고요. 7번 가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면 정확하게 41이 나옵니다. 이 원자에서 결합 에너지가 가장 큰 것은 수소가 되어 있습니다. 수소 같은 경우는 꼭지 쓴다고 하면 H가 있고요. 야하고 H하고 결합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일가의 개념이 되고요. 다음에 질소입니다. N2는요. 바로 3가의 개념이 되고 이거는 3중 결합을 하게 돼요. 3중 결합. O2는 2가의 개념으로 이 공유 결합에서 바로 이렇게 이중 결합을 하고 있고요. 플로어도 뭐 1가의 개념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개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결합 에너지가 가장 큰 것은 이라고 해서 야는 끈이 3개 묶였는 거, 2개 묶였는 거, 1개 묶였는 것을 구분하라. 그럼 3개 묶였는 게 제일 끊어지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질소가 분해되기가 제일 힘듭니다. 풀이를 보시게 되면 공유 결합 중에서 단일 결합, 이중